자, 이번에는 공개도면 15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의 쪽 배관부터 시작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선을 기준으로 맨 N쪽 선을 기준으로 쭉 따라갈 겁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는 멀리 있는 거부터 가자 했어요. 그럼 멀리 있는 거에 왔더니 RL과 GL이네요. 그럼 회로도에서 RL과 GL이 안 만나는 거, 만나는 거, 안 만나는 거를 이렇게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RL과 GL이 몇 개예요? 네, 세 개가 나와야 됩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럼 RL과 GL의 번호는 처음이니까 1번, 2번, 3번에 2의 화살표를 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로도에도 이 1, 2, 3의 번호를 줄 건데 먼저 나온 거 2의 거부터 주니까 이번에는 RL부터 번호를 줘야 되네요. 그럼 RL이 2의 1번과 2번이 되고요. GL은 2의 3번과 2번이라는 번호를 주시면은 RL과 GL의 번호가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 또 옆으로 건너뛸 거예요. 옆으로 건너뛰었더니 이번에는 WL과 YL입니다. 그럼 회로도에서 WL과 YL 안 만나는 거, 만나는 거, 안 만나는 거 이렇게 총 몇 개가 필요해요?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가 필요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3번까지 썼으니까 4번, 5번, 6번에 2의 화살표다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러면 이 4번, 5번, 6번을 회로도에도 번호 부여해야 되는데 먼저 나온 게 먼저니까 2의 게 먼저니까 WL부터 번호 줄 거예요. 그럼 WL은 2의 화살표 4번과 5번이라고 번호 줄 거고요. YL은 2의 화살표 6번과 만나고 있으니까 5번이라는 번호를 줄 거예요. 이러면은 WL과 YL도 번호를 완성이 됐고요. 또 옆으로 오른쪽 건너뛸 거예요. 오른쪽으로 건너뛰었더니 뭐가 나오냐? TV ON이 나와요. 그러면 TV ON은 동그라미가 1개, 2개, 3개, 4개가 나오고요. 그러면은 1개, 2개, 3개, 4개가 나와. 우리가 6번까지 썼으니까 7번, 8번, 9번, 10번에 2의 화살표라는 거 알 수 있고요. 회로도 찾아가서 7번, 8번, 9번, 10번에 2의 화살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건너뛰면은 이제 PB on과 PB0예요. 그러면 PB on, PB0 안 만나는 거, 만나는 거, 안 만나는 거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해. 하나, 둘, 세 개 필요하고 우리 10번까지 썼으니까 11번, 12번, 13번에 2의 화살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 이제 여기서 회로도에도 이 11, 12, 13번을 줘야 되는데 뭐부터 준다고요? 2의 거부터. 2의 거부터 주니까 이번엔 PB on부터 줘요. 그러면 PB on 찾아가서 2의 화살표 11번과 12번이라고 줄 거고요. PB0는 여기 만나고 있으니까 여기가 11번이 되고 안 만나는 요 부분이 13번이 될 거예요. 요렇게 주시면은 완성이 되겠네요. 그러면 2의 쪽 배관 번호는 완성이 됐고요. 아래쪽 배관 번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래쪽 배관 번호 넘어오면은 마찬가지로 N쪽 선을 기준으로 시작하니까 쭉 N쪽 선 차고 넘어오니까 PB2예요. 그러면 동그라미 PB2는 한 개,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PB2는 우리 번호 한 개, 두 개, 새로운 시작이니까 1번과 2번이고 아래 화살표예요. 그러면 회로도에도 똑같이 PB2에 아래 화살표 1번과 2번이라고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PB2는 완성됐고 또 오른쪽으로 건너뛰는 거예요. 쭉 건너뛰니까 TB2예요. 그럼 회로도에서 TB2가 몇 개냐 이제 찾아오니까 동그라미 1개, 2개, 3개, 4개예요. 그럼 TB2 1개, 2개, 3개, 4개고요. 2번까지 썼으니까 3번, 4번, 5번, 6번의 아래 화살표예요. 그러면은 TB2에 3번, 4번, 5번, 6번의 아래 화살표다라는 거 저희 알 수 있고요. 또 오른쪽으로 건너뛸 거예요. 오른쪽으로 건너뛰니까 TB3예요. 그럼 TB3도 동그라미가 1개, 2개, 3개, 4개고 안 만나고 있으니까 1개, 2개, 3개, 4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6번까지 줬으니까 7번, 8번, 9번, 10번에 아래 화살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럼 TB3 해도 돼도 7번, 8번, 9번, 10번에 아래 화살표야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오른쪽으로 건너뛸 거예요. 그러면 TB4예요.
TV4는 LS12라고 했으니까 LS12가 여기 만나고 있는 거, 안 만나는 거, 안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TV4 1개, 2개, 3개 번호 나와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10번까지 썼으니까 11번, 12번, 13번에 아래 화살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먼저 LS1부터 번호 준다 했으니까 LS1에 아래 화살표 11번과 12번이라고 번호 줄 거고요. LS2에는 11번과 13번이라고 번호를 주면은 이렇게 단자대, 배관도를 통해서 단자대 번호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부 결선도를 통해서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자, 내부 결선도를 통해서 이제 번호를 매길 건데요. 항상 동그라미 맨 N쪽에 있는 동그라미 숫자가 안 적혀 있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면은 EOCR이네요. 이 EOCR의 내부 결선도를 우리가 참고해가지고 번호를 매길 거예요. 그러면 EOCR의 전원은 지금 쭉 따라오니까 6번과 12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EOCR은 요 11번을 못 쓰니까 10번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10번은 항상 뭐였어요? 이 퓨즈가 쭉 가서 만나는 게 10번이야. 퓨즈가 이렇게 쭉 가서 만나는 이 부분이 10번이야 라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OCR 10번까지 잡아놓으면은 붙어있는 거 쭉 따라가니까 몇 번이에요? 4번이야. 떨어져 있는 거 쭉 따라가니까 몇 번이에요? 5번이야 라고 이렇게 번호를 매겨주시면 됩니다. 그 EOCR은 주회로에도 번호가 있으니까 N쪽부터 1번, 2번, 3번이고요. 아래쪽 N쪽부터 7번, 8번, 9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EOCR은 번호가 완성이 됐고, 또 건너뛰는 거예요. 번호가 안 적혀있는 동그라미로. 그럼 번호가 안 적혀있는 동그라미로 건너뛰니까 어디예요? X1이에요. 오른쪽으로 계속 이렇게 건너갈 거니까. 그러면 자, X1을 찾아보니까 X1 8핀 릴레이예요. 요 8핀 릴레이의 내부 결선도를 참고해서 X1만 번호 줄 거예요. 그럼 X1 봤더니 일단은 전원은 2번과 7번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고요. X1만 찾을 거예요. X1 여기 하나 나왔고 X1 여기 두 개 나왔어요. 그러면은 2에는 없으면은 먼저 나온 거부터 갈 거예요. 그럼 먼저 나온 거 요 X1이니까 N쪽 거 이용해서 번호를 매길 거예요.
그 다음에 떨어져 있으니까 이 떨어져 있는 거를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그럼 몇 번과 몇 번이에요? 1번과 3번이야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X1은 이제 N쪽 거는 이미 썼으니까 이제 N쪽 거는 못 써요. 그럼 이제 뭐 봐야 돼요? 이 오른쪽 거 봐야 돼요. 이 X1도 떨어져 있으니까 이 떨어져 있는 거 번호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그럼 몇 번과 몇 번이에요? 8번과 6번이야 라고 이렇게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X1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또 건너뛸 거예요. 옆으로 건너뛰었더니 X2예요. X2 역시 내부 결선도, 8핀 릴레이의 내부 결선도를 또 한 번 더 참조해서 번호를 매겨줄 거고요. 먼저 8핀 릴레이의 전원 AC222 전원이니까 2번과 7번이 전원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X2도 찾아보면 되는 거예요. X2 여기에 하나 나와 있고 이쪽에 하나 나와 있어요. 그럼 2의 쪽에 없으면 먼저 나와 있는 것부터 줄 거니까 여기부터 번호 줄 거예요. 그럼 얘는 N쪽 거 보고 번호 줄 거고 떨어져 있으니까 이 떨어져 있는 거 쭉 번호 따라가니까 똑같이 1번과 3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거 번호 따라갈 건데 이제 이거는 오른쪽 거 써야죠. 왼쪽은 썼으니까. 그러면은 얘도 떨어져 있고 오른쪽 거 번호 쭉 따라가니까 8번과 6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번호 주면은 X2 더 없죠. 그럼 이렇게 릴레이까지 번호 줬고 그 다음에 또 그 옆쪽으로 건너갈 거예요. 그럼 MC1이에요. MC1은 이 전자 접촉기를 사용해서 이제 번호를 매길 거고요. 그러면은 MC1의 전원부터 보니까 6번과 12번이 전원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MC1을 찾아가니까 이 붙어 있는 거, 떨어져 있는 거 하나 있고 여기에 붙어 있는 거 하나 있어요. 그러면은 MC 떨어져 있는 거 번호 봤더니 4번과 10번이라고 주면 되고요. MC1에 붙어 있는 거는 5번과 11번이라고 번호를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MC1은 주회로에도 있으니까 N쪽부터 1, 2, 3 아래쪽 N쪽 7, 8, 9 라고 주시면은 MC1도 끝났어요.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건너뛰니까 뭐가 나와요? 타이머 T1이 나와요. 이 T1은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를 참고해야 되고요. 타이머의 전원은 지금 2번과 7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타이머만 찾을 거예요. 타이머 이렇게 일자 막대기 타이머 있고 세모에 붙어 있는 타이머 있어요. 그러면 이 일자 막대기 타이머 따라가니까 1번과 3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자 막대기는 1번과 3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 붙어 있는 거 따라가니까 붙어 있는 거는 쭉 8번과 5번이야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8번과 5번까지 줄 거고요. 그러면 T5는 완성이 됐고, 그럼 또 안 돼 있는 거로 넘어가니까 MC2네요. MC2는 이 전자접촉기를 이용해야 되고요. 이 전자접촉기의 내부 결선도를 보고 번호 매길 거예요. 그럼 MC2의 전원은 6번과 12번을 전원으로 번호를 매길 거고요. 그 다음에 MC2도 보시면은 떨어져 있는 게 있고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떨어져 있는 거에 번호를 쭉 따라가니까 4번과 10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붙어 있는 것도 번호 쭉 따라가니까 5번과 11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MC2도 주회로는 N쪽부터 1, 2, 3, 7, 8, 9야 라고 이렇게 번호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옆쪽으로 건너와서 T2입니다. T2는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를 이용을 해줘야 되고요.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에서 전원을 보면은 2번과 7번이 전원입니다. 그리고 타이머에 일자 막대기가 있는 거와 붙어 있는 게 나옵니다. 그럼 일자 막대기 거 따라가니까 번호 1번과 3번이고요. 붙어 있는 거 번호 따라가니까 8번과 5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번호까지 다 완성이 됐고, 뭐도 해줘야 돼요? 퓨즈의 왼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 왼위, 왼아, 오위, 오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공개도면 15번 문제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